자, 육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육 번 문제는 좀 어렵다. 자, 어려워서 시험에 나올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. 자, 한번 쌤이 문제를 볼게. 다음과 같이 각각 삼 등분, 자, 삼 등분을 했어요. 자, 얘를 삼 등분을 했고, 그 다음에 얘는 사 등분을 했지. 사 등분을 한 원판 에이비가 있는데, 이 원판 에이비를 돌려서 바늘이 멈춘 후에 가리키는 숫자를 읽는데, 자, 그때 숫자가 서로 다른 확률을 구하는 거야. A에서 가리, A에서 바늘이 가리킨 숫자와 B 원판에서 바늘이 가리킨 숫자가 서로 다를 확률을 구하는데, 다를 확률을 구하려고 생각을 해보니까, 자, A 원판에서 일을 가리키고 B 원판에서 삼, 오, 팔을 가리킬 수가 있고, A 원판에서 사를 가리키고 B 원판에서 일, 삼, 오, 팔을 가리킬 수 있고, 이 경우가 많잖아. 그렇지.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자, 머릿속에 떠오르니 바로 일 빼기 여사건의, 여사건의 확률을 구해야 됩니다. 일 빼기 여사건의 확률을 구해서 계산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사건의 확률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사건이라는 것은 여기서 무엇을 여사건이라고 해야 되냐면 숫자가 서로 다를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사건은 두 원판의 숫자가 서로 같은 사건이 바로 여사건이에요. 그러면 이제 여사건을 우리 생각해 봅시다. 자, A 원판에서 일을 가리키고 B 원판에서도 일을 가리키는 사건. A 원판에서 사는 B 원판에 없으니까 팔을 가리키고 B 원판에서도 팔을 가리킬 사건을 구하면 됩니다. 자, A 원판에서 일을 가리킬 확률은 이분의 일이잖아. 이분의 일. 그리고, 아, 삼분의 일이지. 내가 왜 이러니? 삼분의 일이고, 동시에 B 원판에서 일을 가리킬 확률은 사분의 일이죠. 자, 그리고 A 원판에서 팔을 가리킬 확률 삼분의 일, 그리고 동시에 B 원판에서 팔을 가리킬 확률 사분의 일이니까, 자, 얘들은 곱해주고 얘들은 뭐 해줘야 되니? 얘들은 바로 더해줘야 됩니다. 합의 법칙. 그러면 얘는 십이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일이니까 십이분의 이, 약분하면은 육분의 일이 되겠죠. 여사건의 확률이 육분의 일이니까, 자, 우리가 원하는 사건의 확률은 일 빼기 육분의 일, 즉 육분의 오로 구하면 됩니다. 쌤이 구한 건 굉장히 간단하게 구했잖아. 그런데 이런 발상을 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 문제는 반드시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.